2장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은이 친구 찾았나요? 찾았다고요? 예. 다 찾았으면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자, 우리 이번 주에는 제목이 기도의 원리 총정리예요. 뒤에 제목은 올인 인생입니다. 친구들이 저번 주에 기도 원리 1, 2, 3 다 물으면 다 맞췄어요. 그래서 전사님이 답을 다 적어놨어요. 자, 기도의 1 원리 구원의 감사, 2 말씀의 흐름, 3 하나님을 향한 집중, 4 5. 그래서 자, 이번 주는 올인 인생인데 선생님, 전사님이 Remnant 방에 선생님 다 같이 함께 듣자고 어린이 찬양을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우리 미리 배워보자라고 했는데 전사님이 그 찬양을 계속 그냥 들으면서 흥얼거리는데 이 말씀과 이렇게 구원의 감사 쭉쭉쭉 하는데 그 찬양의 제목이 함께 잡혀졌어요. 그 친구들이 오늘 전사님이 잠깐의 가사 내용을 이야기할 건데 제목이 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7월 달부터 새로운 찬양하려 했는데 우리 주부에 이미 김지영 권사님이 미리 해놨네요. 근데 깜 놀랐어요 지금. <laughs> 7월 달부터 새롭게 하려 했는데 와, 감사했어요. 그 속에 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전사님이 말씀 들으면서 이번 한 주간 제목이 구원의 감사인데 전사님은 사실 이것 때문에 아침에 눈 딱 뜨면 하루가 즐겁고 하루에 힘을 얻어요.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지? 자, 전사님이 제목 냅니다. 예. 일단 답은 아닌데 이거 <laughs> 아니에요. 이 분명히 전사님 개인이랬습니다. 다 달라요. 이 12가지 찬양에 다 많은 것들이 있는데 전사님 들을 때 그냥 느꼈습니다. 자, 하나님이 나를 선생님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렘넌트만 맞추겠습니다. 가면 예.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를 만드셨대. 그 다 들고, 두 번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나를 구원하셨대. 그리고 나와 함께 계셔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셨대. 자, 우리 세영이 Remnant 5번 제목 뭐예요? 트리니티 삼위일체. 와, 여기 보면 가사 내용 보면 성부, 성자, 성령 이 단어가 나와요. 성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 나를 만드셨대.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와, 전사님이 가사를 생각하는데 듣는데 가사 내용이 얼마나 좋은지. 맞지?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성부 하나님 나를 유일하게, 진짜 우리 항빈장님 항상 이야기해. 75억 인류이 나 같은 사람 없다고. 하나님 나를 만드셨대. 이렇게 만드셨대. 성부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만들었대. 그래서 전사님은 어떤 경우에도 비교 안 해요. 그래서 전사님 이 땅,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다 생각해. 하나님의 걸작품이거든. 누가 뭐래더만 에이 이상하다 아니에요. 저 이상 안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실 때 유일한 작품으로 창조하셨대. 그래서 전사님은 자칭 미인이라 생각해. 나는 제일 예쁘다? 왜? 다른 기준이 아니에요. 창세기 1장 28절 27절 언약의 말씀 때문에 전사님 그 말씀을 하거든요. 예쁜 기준이 다 달라. 친구들도 남자를 연예인들 볼 때 다 기준 다 다르잖아. 전사님 옛날에 장동건을 좋아했지. 장동건. 전사님 보기에 우리 장로님이 장동건이었어. 근데 지금 요즘 대세 젊은 애들은 장동건이 아니었어. 쌍꺼풀이 없고 눈이 없는 항성을 렘넌트 같은 렘넌트 좋아한대. 와, 우리 오늘 우리 아들 자랑 다 합니다. 예, <laughs> 기준이 뭐냐면 다 달라. 그래서 예쁘다 멋있다라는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창조하시고 세상에 유일하게 나를 창조했기 때문에 나는 제일 예뻐. 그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피해서 구원하셨대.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구원, 과거, 현재, 미래에서 해방받은 구원. 그래서 저 사람은 날마다 뭐가 나오냐면 이것이 나와. 감사할 것밖에 없어. 아침에 전사님이 눈을 뜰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내가 두 다리가 있어가지고 두 손이 있어가지고 걸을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음식을 만들 때도 Remnant 생각하면서 기쁨을 할 수 있고, 와, 그렇구나. 전사님 이 찬양 들으면서 와, 삼위일체 하나님, 이 찬양이 딱 꽂히게 되었어. 자, 그렇다면 말씀의 흐름 전사님 힌트 주겠습니다.
아는 친구는 다 들어보고도 손을 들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 중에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중에. 자, 말씀 따라 달려간다. 복음의 빛을 박경희 장로님이 항상 말하셨어요. 딱 손 들어 할 때 해야 되는데 다 미리 말하면 안 돼요. 자, <laughs> 왜냐하면 저는 박경희 장로님을 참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전체 렘넌트 다 있는데 저거 다 할라 안다고 막 손들어. 근데 손 들어 할 때 손 드는 게 그게 포인트거든요. 자, 친구들, 선생님들 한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사님도 상품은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상품은. 자, 전사님이 말씀 따라 달려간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비추도록 라고 했어요. 제목이 뭘까요? 아이고, 짜증노. 이혁 장로님이 손 딱 요회가 했습니다. 제목이 뭡니까? 잠깐만. 어머, 어머, 내 깜짝 놀랐습니다. 박경희 장로님. 네, 맞습니다. 언약의 기차였습니다. 선물은 제가 나중에 예배 시간에 집중이 안 돼서 <laughs> 언약 기차였습니다. 언약의 발자취 있을 수도 있어요. 전사님이 듣기에는 전사님 언약 기차였거든요. <laughs> 언약의 발자취. 자, 맞춘 선생님이 한번 렘넌트에게 찬양을 한번 들려주겠습니다. 예, 피아노 맞춰가 같이 우리 언약 기차 왜 말씀의 흐름이 이 전사님 이게 꽂혔는지 한번 찬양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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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약 기차 말씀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직 한 길만 보고 달려간다. 뜨는 문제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여기 보니까 진짜 가사의 내용처럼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너는, 복음 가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여기에 성경 66권 모두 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여자의 후손으로 유월절 어린 양 피제사로 임마누엘로 그리스도로 오신 약속이 말씀의 흐름이거든요. 이 주제가 아, 그렇구나. 진짜 우리는 언약의 말씀만 따라가면 되는구나 라고 전사님이 찬양을 들으면서 응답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집중입니다. 답은 아닙니다. 전사님이 그냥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전사님이 이제 렘넌트 중에 5, 6학년 중에 해보겠습니다. 자, 곧 나의 무엇을 너에게 주노라. 아직 안 했습니다. 너희는 <laughs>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손 들어보세요. 5, 6학년 우리 박세민. 4번 뭐예요? 아멘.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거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너에게 평안을 줄게. 혜수가 염려하지 마. 근심하지 마. 내가 너와 뭐 한다고? 함께 하고 있어. 내가 너에게 집중하고 있어. 하나님의 집중의 방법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는 거. 그 증거로 나에게 뭘 주신다고? 평안을 주신대. 와, 이번 주 찬양은 많은 가사의 내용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내가 이렇게 참 평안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집중하고 계시네요. 하나님, 이것 때문에 그냥 찬양의 기도였어요. 이번 한 주간은 찬양을 통해서 계속 기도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에게 평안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염려 걱정이 있는데 혜숙아, 그거 너 일 아니야. 내가 다 이루었어. 너와 함께 할게. 넌 염려하지 마. 라고 전사님 계속 찬양 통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친구들도 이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실제 치유입니다. 이번에는 1, 2, 3학년까지 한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의 신분, 권세. 잠깐만. 아, 우리 뭐예요? 아, 제목 뭐예요? 잠깐만. 아니 선생님. 뭐 지금 이건 답이 없는데 선생님들이 참 웃겨요. 선생님 답이. 아, 제가 말한 거 알 것 같아요. 제목 뭔 줄 알아요? 아, 네. 네. 어? 꿈의 시련? 아, 그거 아닙니다. 선생님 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걸 딱 하면 우리 하나. 우와! 전사님 말한 답이 맞아요. 기억해. 우와! 여기 보니까 기억해. 기억해 몇 번입니까? 기억해 몇 번입니까? 14번이에요. 14번. 아, 6번입니까? 14쪽입니다. <laughs> 이거 페이지에. <laughs> 자, 왜 전사님이 이걸 또 선택했냐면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보이는 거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더 큰 축복이었어. 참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모든 문제 끝났어. 이 언약에 집중하면 뭐가? 잘못된 생각을 버릴 수 있대. 실제 치유는 고치는 것이 아니고 살리는 것이래. 그래서 언약의 말씀만 딱 집중하면 잘못된 생각이 상식이 <laughs> 치유된대. 오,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된대. 와, 그렇구나. 이 찬양의 기억에, 이 찬양 속에 진짜 실제 치유가 일어나고 있구나. 내가 누구인지 알면, 신분 권세를 누리고 알고 있으면, 언약의 말씀만 딱 잡히게 되면 잘못된 생각을 어떻게 된다고? 버릴 수 있대. 야, 세연이 그렇게 하지 마. 너 이래 하지 마. 그 누구 우리 하은이 멍 때리지 마. 이래도 막 이렇게 고치려고 했어요, 전사님이. 그런다고 속으로 뭐냐면 왜 내 마음인데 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이 가사의 내용처럼 언약의 말씀이 계속 각인되면, 아, 이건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네? 생각을 어떻게 한다고? 버릴 수 있대. 와, 전사 이 찬양, 기억의 찬양 들으면서 전사님이, 아, 지금까지 말씀이 들어가니까 전사님이 생각하고 있는 기준이 바뀌어지면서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 생각 아니었구나 라고 하면서 전사님 치유된 거야. 친구들 이번 한 주간 기억의 찬양하면서 잘못된 생각 버릴 수 있는 영적 힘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미래 발견. 미래 발견 뭐냐면, 자, 전사님이 퀴즈 냅니다. 혹시 다른 친구 있습니까? 4학년 안 했습니까? 4학년 친구에게, 누구입니까? 누구? 4학년 친구에게 전사님이 문제 냅니다. 누가 해? <laughs> 일단 생각해봐도 됩니다. <laughs> 자, 왕들을 살리려는 Remnant, 세상을 살릴 Remnant, 시대 살릴 서밋이 되라. 그럼 여기 제목이 무엇이? 자, 조명 전사 뭐래요? 손 들어서 안 한댔죠. 박희 장로님 제가 버전합니다. 손 들어서 안 한다 했어요. 손을 내려주세요. 서밋이 되라. 이 속에 가사 제목이 무엇입니까? 손이 제일 빨랐습니다. 분명히 까 한 다음에 받아들었습니다. 박수 내면 더 제목이 뭘까요? 모르겠습니까? 모른다면 모른다는 이야기해 주세요. 계속 생각할 겁니까? 모릅니까? 네. 무엇입니까? 누가 빨랐습니까? 누가 빨랐다고? 다 둘이 같이 해보세요. 제가 너무 동시에 했거든요. 제목.
맞아요. 꿈의 발자취예요. 자, 꿈의 발자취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꿈의 발자취 1번입니까? 전사님이 가사에서 왜 미래 발견했냐면, 자, 같이 한번 찬양 해볼까요? 꿈의 발자취 선생님. 왜 미래 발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전사님 1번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하죠. 선생님들은 음도 외우고 가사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왕들을 살릴 너는 렘넌트, 세상을 살릴 하나님 자녀, 언약의 꿈이 이루어질 빙고 주신 꿈이 펼쳐지리라. 누리고 기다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께 찬양을 드리며 시대 살릴. 아멘. 친구들은 왕상대. 친구들은 이 찬양의 가사처럼 왕을 상대할 렘넌트예요. 그리고 친구들은 세상 2, 3, 7 살릴 렘넌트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을 지금 영적 서밋이 되길 원하십니다. 와, 전사 이 찬양 또 찬양을 듣는데 맞지, 맞지, 맞지. 이 렘넌트들을 왕들을 살릴 렘넌트들이지. 그리고 세상을 살릴 하나님 자녀지. 이 애들 지금 시대 서밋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지 라는 꿈의 발자취를 생각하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하나님, 이 친구들의 미래입니다. 이 친구 한 명을 한 명을 놓고 기도할 때에 이 언약의 한을 가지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라고 전사님 찬양을 계속하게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기도는 어렵지 않아요.
기도는 기도의 시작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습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그리고 또 말씀의 흐름을 기도할 때는 하나님, 성경 66권의 모든 주제가 예수가 그리스도 주제네요. 하나님, 이 말씀만 따라가는 렘넌트 되길 원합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께 헌신한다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군요. 하나님께서 나를 집중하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 이 비밀을 누릴 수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제 치유할 때는 하나님, 제가 왜 이래요? 제가 오늘도 욱 하고 화를 냈어요. 욱 하고 입에서 뭣이 씨바씨바씨바 나왔어요. 하나님, 이거 제가 이런 거 잘 안 되지만 내가 고칠 수 없어요. 말씀이 들어가게 해주셔서 말씀을 가지고 내 잘못된 생각이 치유되게 했어요. 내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또 미래 발견해서 하나님, 제가 지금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지만 제가 어떤 존재입니까? 앞으로 왕들을 상대하고 세상을 찰 렘넌트입니다. 지금 나에게 영적 섬이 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가 어렵지 않아요. 앞에 하나님 붙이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계속 그냥 엎드리고 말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지금 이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사님은 올인 인생이라는 단어를 붙잡고 내가 어떻게 올인해야 되지? 오늘 또 본문 말씀처럼 제목이 뭐였어요? 올인 인생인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사는 것이 올인 인생이라면 내가 지금 남은 인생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힘을 얻어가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박계인 장로님 처음에 제목 뭐로 맞췄죠? 뭐라 이야기했습니까? 제목, 가사 찬양 제목. 아니에요. 전사님이, 박계인 장로님이 정시기도를 말씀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뭐예요? 약속 잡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간절히 기도해요. 찬양해보겠습니다. 아침 일어나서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점심 저녁 식사 후에 간절히 기도해요.
야야 신기하다 정시기도 내 맘 성령 충만해. 꿈나라 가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시간을 정해놓고 어디서나 축복을 누려봐요. 자, 계속 우리 교회 미션이 뭡니까? 3타임이죠. 3타임. 아침, 점심, 저녁. 시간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아침 일어나는 시간, 잠자는 시간 다 달라요. 그래서 친구들이 서밋 타임을 가져야 돼요. 아, 내가 올인해야 될 거 다른 것이 아니고 서밋 타임에 나를 멈추는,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나의 인생인데 그것 말고 하나님께서 서밋 타임 가지고 말면 내가 주인 바뀌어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서밋 타임이 내가 일평생 남은 인생에 올인해야 될 것이라고 붙잡게 되었습니다. 이 속에서 영적 서밋의 이 축복 가지고 Remnant를 만나고 선생님을 만나고 교회에 봉사도 하고 모든 것을 해야 돼만이 나중에 힘이 안 빠져요. 하나님께 주신 힘을 안 가지고 공부한다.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유를 몰라요. 근데 친구들이 영적 힘을 얻는 상태에서 공부를 한다. 그는 성공한 이후에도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들은 올인, 어디에 올인할 것인가? 다른 데 올인하지 마세요. 나를 멈추는, 주인 바꾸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서밋 타임 가지는 이 시간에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감사, 말씀의 흐름, 하나님을 향한 집중, 실제 치유, 그리고 미래 발견, 오랜 인생의 말씀을 가지고 응답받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 미션은 서밋 타임 가지기, 이 언약 붙들고 정시기도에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